상주FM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 오늘의 상주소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손샛별입니다. 사월 첫째 주 한 주간의 상주 소식 전해드립니다. 전해드리는 모든 내용은 상주방송의 보도자료를 인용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상주시는 사월 삼십일까지 이천이십삼 년 귀속 법인지방소득세 집중 신고 납부 기간을 운영합니다. 신고 대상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결산법인으로 사업연도 종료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사월 이내에 과세표준 및 세액신고와 첨부 서류를 사업장 관할 지방자치단체에 신고 납부해야 합니다. 특히 사업장이 둘 이상의 시군구내에 있는 경우 법인은 사업장별 안분율에 따라 계산한 법인지방소득세를 사업장이 위치한 지자체에 각각 신고 납부해야 합니다. 신고 방법은 위택스를 통해 전자신고하거나 시청 세정과의 방문 또는 우편으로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는 오늘 사월 육일부터 예산 소진시까지 매주 월요일과 토요일 공공배달앱 먹깨비로 주문하면 할인 쿠폰을 지급하는 이벤트를 추진합니다. 매주 월요일과 토요일 만 이천 원 이상 주문하면 사천 원 할인 쿠폰이 제공되며 먹깨비 회원이면 누구나 일 인 일 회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대면 결제는 사용이 불가하므로 유의해야 합니다. 특히 먹깨비 앱 내에서 결제 수단 중 지역화폐로 결제가 가능해 상주화폐 구입 때 받는 십 퍼센트 할인까지 고려하면 혜택이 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보건소는 육십오 세 이상 주민 대상으로 대상포진 무료 예방접종을 사월 일일부터 시작했습니다. 대상자는 상주시에 일 년 이상 등록된 육십오 세 이상 주민으로 생애 한 번의 무료 접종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위탁 의료기관을 방문할 때는 주민등록 초본과 신분증을 반드시 지참해야 합니다. 사월 일일부터 팔십 세 이상 어르신은 관내 위탁 의료기관 중 평소 이용하시는 의료기관을 방문해서 대상포진 무료 예방접종을 받을 수 있고요. 칠십오 세부터 칠십구 세는 오월에, 칠십 세부터 칠십사 세는 유월에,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의 모든 주민은 칠월부터 순차적으로 접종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보건소는 사월 일일부터 두 달간 시민들이 많이 이용하는 대중교통인 시내버스 다섯 대를 이용해서 심뇌혈관 질환 예방을 위한 자기혈관 숫자 알기 홍보를 시작했습니다. 자기혈관 숫자 알기는 심뇌혈관 질환에 대한 인식과 경각심을 높이고 건강한 혈관을 유지하는 방법을 알리기 위해 혈압과 혈당, 콜레스테롤의 정상 범위를 알리고 자기혈관 숫자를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인식 개선 홍보입니다. 상주시 보건소는 이월부터 주 일 회 찾아가는 작은 보건소 운영을 통해서 심뇌혈관 질환 예방관리를 위한 구 대 생활수칙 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전광판과 에스엔에스, 보건소 홈페이지 등을 통해서도 지속적으로 홍보할 예정입니다.
이번 주 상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나를 향한 비난에 나를 맡기지 마세요. 세상에는 자기 입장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습관적으로 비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때로는 그런 사람의 비난은 흘려들으면서 나를 지킬 필요가 있습니다. 투어스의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 들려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나운서 손샛별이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상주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